안녕하십니까. 텐앤트TV의 텐앤트입니다. 2025년 4월 18일 금요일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했다가 미장이 휴장을 하길래 오늘은 좀 하루 쉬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인버스 보유 주주로서, 아니 곱버스죠. 곱버스 보유 주주로서 오늘 또 영상을 하나만 짧게 찍겠습니다. 코덱스 203불 인버스 2X 오늘 또 떨어졌습니다. 왜냐? 코스피가 또 올랐거든요. 아, 미쳐버리겠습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제가 산 걸 들킨 거다 라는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인정하시나요? 솔직히 이 정도면 인정하셔야 됩니다. 내가 사고 나니까 코스피가 떨어지지가 않아요. 떨어지지가. 우주방어. 떨어지려고 하면 오르고 오르고. 야, 이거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. 자, 곱버스 마이너스 6% 물렸습니다. 처음 물렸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미장의 테슬라가 삼슬라죠. 저는 삼슬라인데 테슬라가 뭐 오르지도 않죠. 삼슬라 계좌 마이너스 74% 유지 중. 마이너스 80에서 마이너스 60을 왔다리 갔다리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할 말이 없네요. 비트코인 마찬가지고요. 바닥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. 뭐 나스닥 차트하고 똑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어제 나스닥 보합 마감했습니다. 그래도 하락이었죠. 마이너스 0.1% 하락 마감. 차트는 계속 우하향 그래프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S&P 500 차트고요. S&P 500 차트는 0.1% 올랐습니다. 마찬가지죠. 우하향 그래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다음 주를 또 봐야겠네요. 다음 주는 재차 하락이 나와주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